야채 먼저 먹어. 그래도 돼. 야채부터 먹어. 응.
이거부터 먹고 이거 좀 이따 먹어.
그럼 이렇게 할까? 그 표정은 뭐야? 야채, 야채 먹기 싫은 표정이야?
엄마 알려줄게.
아니, 아빠가 야채 엄청 먹었는데.
아빠 알려줘. 이따가 얘들아 그러면 아보카도를 저 모닝빵 같은 데 넣어서 먹어봐.
싫어, 아보카도 왜 먹어?
진짜 맛있다니까.
싫어.
내가 모닝빵 같은 데 넣어서 먹을 테니까 지금은 안 먹냐.
그래.
싫어.
얘 자체로만 먹기가 힘들면 그렇게 먹어보라고.
싫어.
식빵에 얹어서 먹으면 되고.
아보카도 먹기 싫어.
아빠, 내가 양상추를 자를 거야.
토마토 갖고 와, 토마토. 토마토 두 개 더 먹고.
아빠, 이것 봐, 이것 봐. 아빠, 이것 봐, 이것 봐. 아빠, 이것 봐봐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
좋아, 됐어.
잘 자르지?
응, 아보카도 이만큼만 먹고.
빨리 먹어.
그 다음에, 그, 그만, 그 다음에 너 먹고 싶은 거 먹어.
음, 빵하고 같이 먹을게.
그 다음에 단백질 먹어. 이거, 이것도 먹고.
와, 씨. 아빠, 근데 단백질이 뭐뭐가 있어, 아빠?
단백질 대표적인 게 계란, 고기,
그리고, 그리고 두부, 두부, 두부.
두부, 맞아, 콩.
이것도 단백질이야.
이거 이따가 먹을게.
버섯도 단백질이야. 아빠, 내가 아주 잘게 잘게 자르고 있어.
왜 안 먹으려고?
아니, 안 먹으려고가 아니고 그냥 재미있어.
빨리 먹어.
너는 천천히 먹고. 아람이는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.
사람이는 하고 싶은 게 많아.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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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언니.
원래는 하람이가 더 많은데.
언니한테 밥만 줘버렸네. 응, 안 돼.